도배부터 몰딩, 샤시까지 깨끗하게 리모델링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막힘이 없으니까요. 어, 채광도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귀한 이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에 더블 역세권 귀한 이 층에 막힘없는 채광 좋은 깨끗한 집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위치는요, 인천 남동구 간석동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어, 깨끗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 환경, 인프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은 빌라들이, 다세대 주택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엄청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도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 중, 고등학교 모든 학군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을 갖추고 있고요. 우리 바라보시는 쪽으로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 단 오 분, 오 분에서 한 팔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역세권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뒤편 이쪽 방면으로 가시게 되면 일 호선 견인, 경인 일 호선 동암역을 또 십 분 정도 걸어가시게 되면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주거지역으로 밀집이 되어 있는데, 어, 주변 환경, 인프라 엄청 조용하고요. 마트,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들 잘 즐비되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한 이 층이고요. 사방 이렇게 보시면 널찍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 막힘이 없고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일억 초반대에 나온 깨끗한 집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필로티로 되어 있는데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이런 꿀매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에 키 큰 신발장 세 칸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벽면은 도배가 아닌 타일로 교체 시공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내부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내부 모습 보시게 되면요, 도배부터 몰딩, 샤시까지 깨끗하게 리모델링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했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방으로 막힘이 없으니까요, 어, 채광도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안방, 그리고 메인 욕실, 미닫이방 안쪽으로 중간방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선대로 우선은 들어오자마자 거실 겸 주방이 보였기 때문에 거실 겸 주방부터 한번 쭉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겸 주방입니다. 보시면 왔다 갔다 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아주 여유롭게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폭 이 점 이 미터 나옵니다. 가로폭 이 점 이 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에서 하부장까지 삼 점 사 미터 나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통일감 주어서 밝은 계열의 장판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도배까지 깨끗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고요. 방들 왔다 갔다 하실 때 전혀 불편함을 못 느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소정에 요게 이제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선반 같은 거 두시고 나가시기 전에 자주 사용하시는 용품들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유로운 거실 겸 주방 보셨고요. 자, 거-, 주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 후드, 그리고 대형 싱크볼, 벽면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이 있는데요. 이렇게 맞바람 구조, 이렇게 돌아보면 안방하고 맞바람 구조로 환기하시는데도 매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방입니다. 가로폭 이 점 오 미터에 가깝고요. 세로폭 이 점 사 미터에 가깝습니다. 바닥 장판, 걸레받이 도배, 샤시까지 완벽하게 깨끗하게 교체 시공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몰딩부터 해서 깨끗하게 다 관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따로 손보실 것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면 이쪽 방면 보시면, 어, 샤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앞에 건물은 있지만 널찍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함 없으니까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중간방에는 이렇게 소정의 매립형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우리 옛날 아파트에만 있을 법한데 이렇게 붙박이장이 안쪽에 수납하실 수 있게끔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걸이도 마련되어 있고 겨울 이불들, 잔짐들 넣고 사용하시면 되게끔 이렇게 매립형으로 수납 공간이 있다라는 점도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과 있는 것은 천지 차이니까요.
자, 중간방 보셨고요. 우리 맞은편에 미닫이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닫이방 문도 플라스틱 샤시로 다 되어 있으니까요. 단열 효과 좋습니다. 일반 철제 샤시보다 단열 효과 매우 좋고요. 자, 사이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폭 이 점 오 미터, 세로폭 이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장판, 걸레받이, 도배 등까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이쪽으로도 보여드리게 되면 이중샤시로 되어 있고요. 앞에 막힘 없습니다. 건물이지만 널찍이 떨어져 있고요. 이렇게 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 답답함 전혀 없이 널찍이 떨어져 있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널찍한 미닫이방이고요. 보시면 우리 거실 겸 주방 쪽에 냉장고를 배치하기가 좀 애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냉장고를 배치를 하실 수 있게끔 콘센트는 들어가 있는데요. 좀 답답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미닫이 방 쪽으로 냉장고를 배치하시고 식탁을 배치하시고 사용을 많이들 하시니까 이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 모습 한번 보고 이제 욕실하고 안방 쪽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들어오자마자 정면에 보였고요. 정면에 넓은 환기창 보이고요. 좌측에 미러장하고 거울, 벽면 타일, 바닥 타일, 세면대 양변기 전체적으로 교체 시공했습니다. 그레이 계열로 전체적으로 교체 시공한 깨끗한 메인 욕실, 샤워기까지 안쪽에 달려 있습니다. 습기 잡는데 좋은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다음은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도 보시면 엄청 밝죠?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입니다. 가로폭 삼 점 사 미터, 세로폭 삼 점 사 미터 나오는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통일감 주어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방면으로 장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문 열리는 쪽이니까 장 배치하시고 이쪽으로 침대 배치하시고 사용하시면 구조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내부 샤시, 외부 샤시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샤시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앞에 막힘 없다. 건물은 있지만 이렇게 밑에 보시면 도로가 끼고 있기 때문에 널찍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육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베란다는요, 우리 안방 쪽에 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 문이 딸려져 있죠. 안방 쪽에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베란다입니다. 외부 샤시, 플라스틱 샤시로 되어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 여기, 여기 좀 약간 꺾여 있는데요. 그 꺾인 부분 외에도요, 여기 사이즈 엄청 좋거든요. 바닥 타일은 따로 교체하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천장, 천장에는 어, 따로 수리를 하시진 않으셔서 이렇게 누수 흔적 없다라는 걸 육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감을 재봤을 때 삼 점 이 미터 나오고요. 요 폭이 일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빨래 널고 하는데 천장 건조대 설치하시고 빨래 같은 거 빨래 넣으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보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으로 리모델링 하셨고요. 귀한 이 층입니다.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고요. 학군도 잘 갖추어져 있고 주변 인프라 좋은 귀한 이 층에 일억 초반에 나온 넉넉한 사이즈의 급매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